안녕하세요. 매일 시를 쓰는 시인 다선 김승호입니다. 오늘 2월 14일 수요일, 날씨가 아침부터 15도, 영상 15도입니다. 지금 아침부터 굉장히 포근한 봄 기운이 가득한 하루가 시작되었습니다. 여러분의 하루는 어떻게 받아들이고 어떻게 시작하고 계시는지 모르겠습니다만 항상 건강하시길 기도합니다. 어제 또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 우리가 알지 못했던 일들도 또 발생하고, 하여튼 그러한 부분들이 참 안타깝고 답답할 따름입니다. 대한축구협회 클린스만 감독 경질 문제로 말들이 많이 있습니다. 또 그뿐만 아니라 시민단체에서는 정몽규 회장의 무책임함과 방관에 대해서도 질타하고 있는 여론이 우세하고 있습니다. 황선우 선수가 세계 수영선수권서 선수권 대회에서 자유형 200m 금메달을 타는 쾌거를 이루었습니다. 참 오랜만에 정말 좋은 소식을 전해왔습니다만 우리 현실이 지금 그것을 기쁘게 받아들일 수만은 없는 그러한 사회적 혼란과 어려움이 많이 따르는 그러한 시간입니다. 아무튼 그런 부분들이 굉장히 안타깝고 걱정스럽기만 합니다. 오늘 내일이죠. 내일 이제 그 뭐 대한축구협회 회의가 어떻게 결정을 할지 몰라도 클린스만 감독을 경질시키기 위해서는 또 100억 원이라는 위약금이 지불돼야 하는 그러한 또 곤란하고 난해한 입장도 있습니다. 더더욱 깜짝 오늘 놀란 사실은 황선홍 선수가 누구죠? 하여튼 손흥민 선수가 손가락에 탈구를 당하는 참담한 이야기도 흘러나오고 있습니다. 이러한 부분들을 보면 위계질서와 우리나라의 정서가 너무나 뭔가 잘못돼 가고 있는 것이 아닌가라는, 그것도 회식 자리에서 그러한 불미스러운 후배들에게 그러한 문제점들로 인해서 후배들의 잘못된 생각으로 인해서 그러한 탈골이 이루어졌다는 것, 도대체 어떻게 된 건지 더욱더 자세하게 밝혀야 되는 부분이 아닐까 싶은 굉장히 안타까운 사건이 터졌습니다. 중요한 거는 뭐 하루하루의 삶이 그렇습니다. 모두가 다 생각하고 있는 부분들이 다릅니다. 다르지만 그 다른 부분 속에서 뭔가를 얻어내는 것이 우리가 추구하는 부분에 대한 지향점이 아닌가 싶은데요. 하여튼 그러한 부분에서 뭔가 좀 더 새로워져야 되는 그러한 시간이 필요하다. 또 그러한 논의가 많이 필요하다라는 생각을 해보나 집니다. 오늘 571회 시창작 토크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난밤도 평안하셨습니까? 하루하루의 삶 속에 여러분은 계획이라는 것을 어떻게 생각하고 계십니까? 여러분의 삶 속에서 계획이 다 있겠죠. 누구나 소중한 삶을 살아가면서 자신만의 계획이 있습니다. 그 계획이 뜻하는 대로 원하는 대로 다 이루어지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그 계획을 위해서 꾸준한 노력과 흘리는 땀방울이 필요하고 자신의 열정과 아주 강한 의지 또 절제가 필요한 것이 아닐까 싶습니다. 하지만 그 계획을 성공시키기 위해서, 계획에 따라 이루기 위해서, 무엇을 목적하는 바를 이루기 위해서는 나만의 생각과 계획뿐만 아니라 상대가 그것을 어떻게 받아들일 것인가에 대한 생각도 꾸준히 노력해야 되는 부분이 아닌가 싶습니다. 하루하루 자신의 삶 속에 계획이 있습니다. 누구나 갖고 있는 그 계획 속에서 좀 더 보람되고 가치 있는 계획으로 반드시 성공하고 이루는 것이 다가 아니더라도 최선을 다하는 노력이 필요한 그러한 시대가 아닌가 싶습니다. 오늘 저는 양어장에서라는 글을 써보았습니다. 자작시 양어장에서 낭독해 드리겠습니다. 양어장에서 다선 김승호. 붕어도 메기도 장어도 살고 있는 어장에 겨울은 아직도 풀리지 않고 겨우내 살았는지 죽었는지 나는 보지도 못했습니다. 몸보신하기에 좋다는 이야기만 실컷 듣고 맛도 꼴도 맛도 못 보았으니 안타까움이 가득합니다. 가만히 들여다보면 보일까 싶어 가봐왔더니 흰눈이 이불 덮듯이 포근히 덮인 모습입니다. 사람이나 미물이나 살아야 사는 것이라는 말이 있듯 아무리 좋은 것도 깨어야 보배, 사는 동안에 열심히 부지런히 살아야 사람 태가 나려나 봅니다. 여기까지입니다. 사람은 누구나 자신의 목적하는 바가 있습니다. 그 계획 속에서 자신이 이루고자 하는 그 길에 가기 위해서는 사람으로서의 태가 있습니다. 사람이 나이를 먹었다 그래서 나이 먹은 값을 하지 못하면 나이 먹은 것도 소용이 없죠. 누군가에게 무시를 당할 수밖에 없고요. 또 사람이 인지상정이라고 상대에 대한 배려와 이해가 없으면 또 역시 그 역시 또 사람의 도리를 제대로 하지 못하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여러분 하루하루의 건강한 삶과 귀한 시간들을 잘 소화하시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 오늘 수요일 나름대로 또 일정과 열심히 다선의 이름으로 열심히 노력하며 살아가는 하루가 되도록 다선은 열심히 또 분주하게 성실하게 최선을 다하는 삶을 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셔야 합니다.
오늘 하루도 여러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여러분의 삶 속에서 기쁜 소식, 좋은 소식, 즐거운 일만 가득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여러분 항상 또 한 분이 늘어나셨습니다. 314분. 그래서 이렇게 말씀드려주니까 응원을 해주시나 보다 싶어서 좋아요와 구독은 여러분 필수입니다. 도와주시는, 격려하시고 응원해 주시는 마음이 항상 저에게 큰 힘이 된다는 생각을 합니다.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건강한 하루 그리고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선 김승호입니다. 감사합니다.